자, 여기는 신토불이, 신토불이 순댓국. 네, 자, 신토불이 순대국 맛집에서 오늘 또 순댓국 먹으면서, 네, 순댓국 먹으면서 오늘 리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신토불이 순댓국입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순댓국. 아, 이거 오늘 아주 이게 맛집 순댓국입니다. 네, 아, 최고입니다. 네, 자, 아주 바글바글. 네, 자, 어, 와우, 아주 순댓국집, 맛있는 순댓국집 오늘 꽉 찼습니다. 네, 자, 순댓국집 오늘 영상 이 집 아주 오늘 만석입니다. 만석. 어, 이거 아주 유명한 집입니다. 유명한 집입니다. 오늘. 자, 완전히 다 찼습니다. 네. 자, 오늘 순댓국, 순댓국 맛집에서 자, 오늘 유튜브 교육 마치고 순댓국 먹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맛있는 순댓국 먹고, 자, 유튜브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자, 오늘 대박 나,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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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깨도, 들깨도 두 스푼, 두 스푼. 자, 폭풍 넣으세요. 두 스푼. 자, 스프, 세 스푼. 좋아, 좋아. 자, 좋아, 좋아. 자, 야, 좋아, 좋아. 자, 여기도 넣고, 자, 여기도 넣고, 자, 자, 넣고, 새우젓도 좀 넣고, 새우젓도 넣고요. 자, 오늘 아주 신토불이 순댓국 아주 최고입니다. 자, 신토불이 순댓국. 네. 자, 최고입니다. 신토불이 순댓국. 네. 자, 오늘 맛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토불이 순댓국. 네. 자, 신토불이 순댓국 최고입니다. 네. 자, 신토불이 순댓국. 네. 자, 자, 오늘 신토불이 순댓국 먹고, 자, 네. 자, 신토불이 순댓국. 아우, 네. 오우. 자, 순대도, 아, 이렇게 들고, 아이고, 네.
아, 저도 그렇게 찍을 걸 잘못했어요.
자, 맛있게, 맛있게, 자, 어이구.
소주 찍었어, 그냥.
자, 순댓국, 네.
다음부터는 영상으로 찍어야겠어요.
자, 순댓국 먹고 있습니다.
세로 해도 가로 해도 세로로 바꿔서 하면 돼요.
네. 자, 자,
해야 될 것 같아요. 영상 찍어놓은 게, 그 수업하는 거 찍어놓은 거가 잘못 찍어가지고.
자, 순댓국 맛집입니다. 네.
아,
자, 아이고, 아주 순댓국이 얼큰하고 아주, 아, 진국입니다.
저 나중에 실방하는 것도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진국. 네. 자, 진국 설렁탕, 아, 진국 순댓국. 자, 신토불이 진국 순댓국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네. 자, 맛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제 동영상에 보면은 같이 같이.
자, 맛있게 먹고 힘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순댓국의 효능. 네, 자, 순댓국의 효능 아주 어, 빈혈, 두통, 어지러움, 심장, 쇠약에 좋으며 돼지는 간 기능 장애, 저하, 간염, 네, 빈혈, 네, 야맹증, 시력 감퇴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아, 순댓국, 순댓국의 효능이었습니다. 네, 네, 자, 신토불이 순대국 최고입니다. 네, 자, 자, 신토불이 순대국 가마솥에서 직접 끓인, 네, 사골 국물입니다.
글쎄, 저는 올렸어요. 저는.
아주 국물이 진국이고 얼큰한, 네, 순댓국. 네, 오늘 순댓국 잘 먹고 갑니다. 네, 오늘 순댓국 잘 먹고 맛집에서 잘 먹고 갑니다. 네, 감사 감사드리겠습니다.